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드론 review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알리에서 팔 케이 촬영이 가능한 카메라에 장애물 센서, 뭐 고도 센서까지 탑재된 드론이 단돈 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서 어, 어떤 드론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구매를 해봤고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혹시 이 드론을 구매하실 분들에게는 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순서는 언박싱, 부품 확인, 조립, 조종기 연결, 비행, 카메라 테스트 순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열자마자 벌써 박스가 찌그러져 있습니다. 다행히 뭐 찢어지거나 뚫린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 정도는 기본이죠. 충분히 감수할 수 있습니다. 자, 내용물만 이상이 없으면 되니까 한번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네, 다행히 내부는 특별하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구매한 드론 옵션은 팔 케이 듀얼 버전이에요. 제일 비싼 거고요. 기체는 딱 가격 정도의 사출 플라스틱 느낌으로 무난하네요. 상단에 장애물 센서가 있고, 어, 배터리는 뒤에서 뺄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리튬 폴리머 삼 점 칠 볼트 일 셀 천팔백 밀리암페어 용량이고 충전 시간은 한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한 번 충전으로 이십칠 분에서 삼십 분이 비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실제로 비행을 해봤더니 십 분 정도 가능하더라고요. 조종기 디자인은 뭐 무난한 편이고 조작감도 특별할 건 없습니다. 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날개 보호 가드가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의 팔 케이 듀얼 카메라 모듈인데 아무리 봐도 팔 케이 촬영이 가능할지는 좀 의문입니다. 전면에 듀얼을 가장한 싱글 카메라가 있고요. 어디서 많이 본 디자인이죠. 자, 위에 작은 렌즈는 가짜예요. 아주 그럴듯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안에 봉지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네요.
여분의 프로펠러가 두 개가 있고요. 랜딩 기어 두 개, 드라이버 하나, 그리고 충전할 때 쓰는 예, 오 핀 유에스비, 조종기 스마트폰 거치대가 있네요. 스마트폰 거치대를 바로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상단 커버를 제거한 다음에 약간 비스듬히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껴주면 장착이 됩니다. 어느 정도 큰 스마트폰도 장착이 가능할 것 같네요. 매뉴얼은 중국어로 된 매뉴얼, 뒷면에 보면 영어로 된 매뉴얼이 있습니다. 각종 기능이나 뭐 이런 것들이 적혀 있네요. 자, 그리고 앱 사용 설명서입니다. 큐알코드가 되어 있고 각종 기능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자, 이제 그럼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자, 조립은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prop 보호가드, 랜딩 기어, 모듈 정도만 장착을 해주면 되고요. 랜딩 기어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면 쉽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쪽을 껴주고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밀어 넣어주면 장착이 완료됐고요. 자, 카메라 모듈 같은 경우 슬라이드식으로 밀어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여기 보이는 게 이 하단 센서, 그리고 상단 팔 케이 카메라라고 하는군요. 자, 위에 보시면 위에는 가짜인 게 보이시죠? 카메라 렌즈가 없습니다. 자, 먼저 사 핀 커넥터를 반대로 끼우지 않게 조심하고 껴주시고 슬라이드로 네, 딸깍 할 때까지 밀어 넣어 주시면 간단하게 다 됐고요. 상단의 장애물 센서는 고정되어 있네요. 빠지거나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잠깐 주변 정리를 좀 하고요.
자, 프로펠러 보호 가드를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네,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 넣어주면 장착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리 브러쉬 모터라고 해도 이런 보호 가드는 있어야 되겠죠? 자, 조립이 간단하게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완충된 배터리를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조립을 해보니까 그럴듯하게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무게를 한번 측정해 볼 건데요. 무게는 백삼십칠 그램이 나오네요. 이거 야외에서 날리면 완전히. 자, 조립된 드론에 조종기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를 넣어주고요. 커버를 잘 닫아 주시고, 자, 전원을 한번 켜 보겠습니다. 자, 전원은 꾹 누르고 있으면 켜지네요. 자, 드론에 배터리를 장착을 해주고 기체 전원도 한번 켜보겠습니다. 전원 스위치가 너무 작아요. 어, 엘이디가 이쁘네요. 자, 이 드론은 별도의 바인딩 절차 없이 바로 연결이 되네요. 장애물 센서 스위치를 한번 눌러봅니다. 반응이 오죠? 자, 스로틀을 열두 시 방향으로 올리면 바로 시동이 걸리네요. 내려주면 꺼지고, 올리면 켜지고, 내리면 꺼지고. 자, 속도 조절 스위치를 누르면 이 부저음이 몇 번 나느냐에 따라서 일 단, 이 단, 삼 단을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어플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촬영 드론이기 때문에 스마트폰 연결이 필수겠죠. 먼저 거치대에 스마트폰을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찍어주면 다운로드 링크가 열리네요. 링크로 들어가서 구글 플레이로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미리 다운로드를 받았기 때문에 바로 열기를 누르고요. 자, 보면 지금 와이파이 연결이 필요하네요. 와이파이 연결을 위해서 조종기를 켜고 기체를 다시 기체를 켜주고, 자, 와이파이 세팅으로 들어가세요. 에이치에프 삼공칠이 칠구일사가 뜨네요. 자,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연결이 성공되었고요. 다시 뒤로 가기로 나가서 보면은 연결이 됐죠. 자, 세팅엔 뭐가 있을까요? 어, 뭐 딱히 중요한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Right hand, left hand, 뭐, 예, 일단 뒤로 가기를 눌러서요. 자, 스타트를 눌러 보겠습니다. 어, 드디어 연결 화면이 나왔는데, 자, 팔 케이 해상도가 출력이 되고 있는 것 같으신가요? 네. 스틸 사진 한번 눌러 볼게요. 어, 촬영이 됩니다. 촬영은 잘 되네요. 자, 다른 메뉴들이 더 있기는 한데 별로 궁금하지가 않아서, 예, 바로 실기 비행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비행을 얼마나 잘할지 기대가 되네요. 자, 먼저 실내 비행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이륙, 자, 보시는 것처럼 hovering이 거의 말뚝 수준이에요. 고도 유지 역시 잘 되고 있습니다. 다른 비슷한 드론들을 많이 제가 날려봤는데 이 정도로 말뚝 수준으로 hovering을 하는 드론은 흔치 않은 것 같아요. 실내 한정으로 초보자도 비행이 가능할 듯 합니다. 초보자나 교육 체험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장애물 센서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애물 스위치를 누르면 저렇게 드론이 깜빡깜빡 하기 시작하고요. 자, 벽에 다가갔는데 삐삐삐 소리와 함께 더 앞으로 가지가 않습니다. 이번에는 옆으로도 돌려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뒤에 유리문은 인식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확실한 벽은 인식을 잘합니다. 이 정도면 어, 가격 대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비행이 정말 훌륭하네요. 자, 그런데 배터리가 벌써 신호가 오고 있습니다. 실비행은 한 십 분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거 감안해서 혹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여분의 배터리는 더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아요. 자, 바로 실외 비행 테스트 들어갑니다. 자, 이륙하자마자 난이도가 급상승을 합니다. 태생이 브러쉬 모터의 가벼운 기체 무게라서 바람이 조금 분다 싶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잘 흐르네요. 지금 자세 잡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까 실내에서 보여주던 모습과는 백팔십 도 완전히 다른 모습이네요. 자, 지금도 바람을 타고 계속 흐르고 있어요. 자, 조종거리 테스트는 아, 이 상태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야외에서는 가급적 비행을 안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토이드론은 실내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도 오만 원의 이 말뚝 hovering이나 고도 유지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장애물 센서도 있죠. 요즘은 장애물 센서가 다 있더라고요. 자, 비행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카메라, 중요한 팔 케이 해상도 카메라 성능을 보시겠습니다. 자, 카메라 성능이 떨어지는 데 반해서 해상도가 이일육공 해상도다 보니까 못 봐줄 수준이죠. 자, 그나마 동영상 천팔십 피 같은 경우는 조금 낮긴 한데 이것도 촬영이 되는데 그냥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듯 하네요. 이 드론은 토이드론의 범주에서는 매우 훌륭합니다. 오만 원대 초반의 가격대에 장애물 센서, 말뚝 커버링, 고도 유지, 실제 비행을 너무 잘해요. 그래서 초보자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을 정도로 비행 성능이 좋습니다. 물론 실내 한정입니다. 야외에서 말고요. 그러나 이 팔 케이 카메라는 없다고 생각을 하십시오. 자, 그럼 케이엠 백이 드론의 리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